예, 오늘은 이사야 52장 말씀입니다. 1절입니다. Awake. 깨어라죠. 깨어랍니다. 자, 오늘 이 51장은 51장의 후속편입니다. 후속편. 이제 51장이 재림 전에 대환란의 막판에 있는 상황이라면 오늘은 재림의 상황입니다. 재림의 상황. Awake. 그러니까 이제 잠을 자니까 깨란 겁니다. Put on thy strength. 내 힘을 내라. 뭐예요? 영적으로 영역이 다 다운된 거예요. 그러니까 재림 전에 다 다운돼 가지고 힘을 내는 것입니다. O 시온. 시온은 천국에 들어갈 구원자를 말하죠. 시온아, put on thy beautiful, 너의 아름다운 옷을 입어라 해요. 왜요? 옷이 지금 벗긴 상황이에요. 구원상실. 지금 구원상실이 될 위기 때문에 옷을 입어라. O Jerusalem, 예루살렘아. The holy city, 거룩한 성아. 왜냐면 네게 할례받지 아니한 자와 부정한 자가 네게 더 이상 오지 않을 것이라기 때문이에요. 자, 주님 재림 전에 불신자가 거듭나지 못합니다. 재림 전에 구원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마지막 재림 전에는요, 그때는 이제 믿는 자들이 지금 구원받으러 나가는데 지금 그들이 자기 이 신앙도 지키기 어려운 거예요. 그래서 이제 명명 의지하는 상황 가운데 이제 오지 않을 거예요, 이제. 왜요? 잠을 자기 때문이죠. 우리가 깨어 있어야만 우리가 거듭남도 일어나고 구원이 일어나는데 잠자니까 드디어 이제 안 온다는 거예요. 2절입니다. Shake thyself from the dust. 자, 흙, 티끌, 먼지로부터 몸을 shake, 흔들어라, 떨어라. 뭐예요? 누워있던 거예요. 어느 상태냐, 영적으로? 누워있는 상태예요. 왜냐면 arise예요. Arise는요, 이것은 일어나다가 아니에요. Rise는 일어나다예요. Arise, arise는요? Arise는 누웠다가 몸을 일으키다예요. Arise. 지금 누운 상태예요. 드디어 누웠다가 드디어 이제 몸을 일으킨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Sit down. 뭐예요? 앉으라는 거예요. 어떤 상태입니까? 지금 일어난 것도 아니고 잠을 자면서 지금 누워있는 상태에서 드디어 이제 앉으라는 거예요. O 예루살렘아, O 예루살렘아, 네 thy neck, 네 목에 밴드, 저거의 족쇄, 목에 족쇄에서 스스로 풀어라.
뭐예요? 지금 끌려가기 직전인 거예요. 자, 재림 직전에, 재림 전에 어떤 상태냐? 지금 족쇄 선도 채워지고요. 목도 채워진 거예요. 스스로 뭡니까? 지금 구원 상실을 직전에 드디어 풀어온 것입니다. Captive daughter 뭡니까? 포로된 딸들아 뭐예요? 마귀의 포로가 된다는 거야. 그죠? 바로 이제. 자, 드디어 가기 직전이에요. 지금 완전히 구원 상실 그 지점 뭐예요? 포로 딸들아, 딸들아, 시원해. 3절입니다. 왜냐하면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 뭘 말씀하시냐? You have sold yourself. 너는 너 자신들을 팔았다는 거. 누구에게 팔았냐? 뻔 어떻습니까? 공짜로 팔았다. 또 팔렸다. 다 돼요. 팔렸다. 누구에게? 마귀에게. 마귀에게 판 거예요. 대가 없이. 팔았다, 팔렸다. You shall be redeemed 뭐예요? 너는 구속될 것이다. Without money, 돈 없이. Redeem 뭐예요? Redeem 뭐예요? 구속일까요? Redeem은요, 돈을 주고 가져오는 게 redeem이에요. 속량하다 했는데 뭐예요? 사실은 redeem 뭐예요? 지금 마귀가 돈 한 푼 없이 우리를 사갔다는 얘기예요. 거꾸로. 이거 다 5번 얘기예요, 5번이요. 지금 속량이 아니에요. 거꾸로예요. 마귀가 돈을 주고 날 가져와야 되는데 돈을 안 주고 나 가져오는 거예요, 나를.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로 내가 하나님 앞에 사죄를 당했죠. 그죠? Redeem 속량했죠? 근데 뭐예요? 마귀가 나한테 아무것도 치르지 않고 내 영혼을 가져간 거예요. 거꾸로 이제. 그래서 이제 5번이고요. 써집니다. 자, 왜냐면 여호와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내 백성이 aforetime 전에 애굽으로 머물기 위해서 내려온 뭡니까? 구원 상실이죠. 애굽. 자, 가나안 땅에 있다 드디어 애굽 되는 거예요. 구원 상실이에요. 또 뭡니까? Assyrian이 아무 이유 까닭 없이 그들을 없애 뭡니까? 구원 상실이에요. 자, 두 가지예요. 아시리아나 바빌론은요, 강 건너예요. 이거는 구원 상실에서 회복이 어려운 상실이에요. 근데요, 애굽은요, 구원 상실에서 쉬운 상실이에요. 자, 하나님 믿다가 내가 믿음이 없어져가지고 세상에 돌아갔어요. 구원 상실이에요. 근데 하나님 믿다가 내가 죄를 져가지고 마귀가 들어왔어요. 구원 상실이에요. 그때는 못 들어와요.
자, 예배로 말미암아 이런 상실은요, 돌아올 수가 있어요. 근데 하나님을 대적하거나 죄를 지은 상실은요, 못 돌아. 이게 뭐예요? 아시리아나 바빌론이에요. 자, 지금 구원 상실인데, 자, 지금 애굽으로 갔을 수 있었어. 내 백성이 아브라함도 갔던 적이 있었죠? 돌아와요. 여호수 예레미야 때도요. 예레미야 때도 애굽 갔다 돌아옵니다. 애굽 갔다 돌아옵니다. 근데 아시리아는 못 돌아와요. 아시리아는 못 돌아와요. 아시리아. 이거는요, 못 돌아오는 구원 상실이에요. 지금 있는 것입니다. 다시 보자입니다. Now, therefore, 그러므로, 자, 내 백성이 값없이 take away, 데려가 졌는데, 내가 여기서 무엇을 할까? 이런 거예요. 백성을 잃어버렸어요. 지금요, 재림 전에 많은 백성이 잃어버리는 거예요. 다 나가는 거예요. 지금 마지막에 백성들이 다 빠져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되니까, 내가 여기서 뭘 할까 하는 거 하겠어요? 뭘 할까? 자, 그들을 rule over, 다스리는 자들입니까? Them, 그들 보면 그들 뭐예요? 백성이 자들이에요. To howl 뭐예요? Howl. Howling하다. 울부짖다. Howl은 뭐예요? Howl은 지옥을 되는 소리예요. 얘들아 봤죠? Howl에, howl. HOWL. Howl은요, 지옥을 되는 소리예요. 지금 그들이 내 백성, 그들을 rule over, 다스리는 자들이 뭐예요? 내 백성을 하여금 to howl, howl을 만나는 거예요. 둘을 만나는 거예요. 여기 말씀하셨다. 내 이름이 끊임없이 매일같이 뭐예요? 블레스입니까? 모든 때는 뭘까요? 지금 하나님의 이름이 짓밟히는 거예요. 어떻게? 임자가 사라지고 거의 사라지는 거예요. 계속 잃어버리는 거야. 6절입니다. 그러므로 내 백성이 내 이름을 알리라. 이거 뭐예요? 이거 무슨 뭐예요? 이것은 이제 구원 상실된 백성이 아니고 뭐예요? 남은 백성이에요. 자, 산자들은 내 이름이 뭐예요? 다 모두 됐는데 여기는 뭐예요? 안다면 안 되는 뭐예요? 이거는요, 하나님을 경험하는 거예요. 아직 상실 안 된 자들은 알리라. 그러므로 자, 말하는 자가 그날에 나라는 것을 알리라는 거예요. 뭐예요? 구원 안에 있는 소수인데 그들에게 여전히 뭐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여전히 있는 거예요. 보라, 그게 나라는 것입니다. 7절입니다. 자, 이제 좋은 소식이 있어요. 어떤 소식이냐? 자, 마지막에 지금 잠을 자고 구원을 다 잃어버린 상태에서 좋은 소식, 어떤 소식일까요? 자, 그 소식입니다, 이제요. 자, 좋은 소식을 가져오는 자의 발이 얼마나 아름다운가? 어디에서? Above mountains예요. 자, 산들을 향해서, 산들이 뭐예요? 재림 전에도요, 교회는 한 개가 아닙니다. 남은 교회들이. 뭐예요? 몇 개 있는 거예요. 자, 있는데, 재림 전에 진짜 교회가 남은 자가 있는데 뭐예요? 그 mountains예요. 산들에게, upon mountain, 산들에게 좋은 소식을 가져오는 자들의 뭐예요? 발이 how beautiful, 얼마나 아름다운가. 복음 들고 산을 넘는, 오해된 거예요, 이거요. 그게 오해된 건 본보가 아니고 뭐예요? 이건 뭐예요? 이거는요, 재림 직전에 지금 다 떠나가는데 기진한 하나님의 백성이 지금 뭐예요? 드디어 이제 낭망한 상태예요. 다 교회는 쓰러져가고 다 떠나가요. 그리고 신앙도 잘하지 않아요. 그리고 핍박도 엄청 많아요. 최고의 고통스러워 있는데 소식이 들려와요. 어떤 소식이냐? 바로 재림의 소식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good tiding이 재림의 소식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 찬송은 잘못된 찬송이에요. 주 다스리시네. 그렇죠? 사실은 복음들을 전파하는 게 아니게요. 전파하는, 아니, 그러니까 뭡니까? 이건 좋은 소식을 가져온 겁니다. 그래서 이제 가져오고 어떻습니까? Publish peace 뭐요? 평화를 공포하고 또 뭡니까? 선에 복된 좋은 소식을 가져오며 publish 구원을 공포하는 자들의 발이에요. 자, 구원을 공포하고 드디어 구원 상실의 위기에서 드디어 이제 재림을 통해서 드디어 구원을 공포하고, 그리고 이제 평화를 공포하는 시온에게 말하는 소식이에요. 시온 뭐예요? 지금 구원 얻기로 예정된 남은 자들이에요. 당연히 아름답죠. 그래서 뭐예요? 그 정도로 영적으로 탈진되어 있고 부흥이 되지 않고 고통이 있는 거예요. 그 정도로. 재림 전에는요, 완전히 뭐예요? 참된 믿는 자가 완전히 추락한 상태뿐만 아니라 뭐예요? 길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힘든 상태죠. 어떤 거냐? 어떤 소식이냐? 소식이 Thy God, 너희 하나님께서 reign, 너희 하나님이 다스린다는 거예요. 다스린다. 드디어 드디어 재림을 통해서 드디어 완전한 다스림이 오는 소식입니다. 8절입니다. The watchman 뭡니까? Watchman, watchman 뭡니까? 파수꾼. 자, 그 가운데 말이죠. 그 가운데 깨어있는 자가 있다는 얘기예요. 그 가운데. 자, 지금 재림 전에요. 깨어 있어가지고 파수꾼이 뭐예요? 목소리를 높일 거라는 거예요. 목소리를 높여 어떻습니까? 함께 그들이 노래할 거라는 거예요.
자, 뭐예요? 드디어 이제 그 재림 직전에 뭐예요? 낌새를 알아채고 그걸 본다는 거예요, 우리가. 직전에 안다는 거예요. 이건 그 얘기예요. 파수꾼은, 예. 왜 파수꾼 뭐예요? 동이 트기 전에 지금 뭐예요? 미리 보는 파수꾼이에요. 자, 재림이 있어요. 아직 안 왔어요. 근데 뭐예요? 아, 재림이다라고 느끼는 거예요. 뭐예요? 그들의 영혼이 드디어 깨어나는 거예요. 어? 세상에 동이 트는데 하고 이제 알리는 거예요. 드디어 이제 이 가운데도 재림을 알고 되니까 그들이 함께 노래하는 거예요. 노래가 어떻게 하느냐? 자, 여호와께서 다시 시온으로 bring이에요. 데려오다, 가져오다. 뭘 가져와요? 뭘 가져와요? 시온을 가져오다, 시온을. 뭐예요? 구원상실의 막판 위기에서 드디어 다시 시온으로서 회복이에요. 재림 상황인데 그 막판 직전에 드디어 뭐예요? 다시 구원이라는 시온을 드디어 가져올 때 뭐예요? 그들은 뭐예요? Eye to eye 뭐예요? 드디어 이제 눈으로 본다는 거 뭐예요? 드디어 재림이라는 상황이 드디어 보여주는 거예요. 자, 재림이 일어나는 그날 압니다. 그날은 알아요. 그날은. 그날은 알아요. 아, 재림을 오늘 알아요. 그날 알아요. 드디어 추구되는 상태에서 드디어 이제 그때 눈으로 보게 되는 거예요. 영이 거의 완전히 마시간데도요. 그날을 안다는 거예요. 그날은. 그래가지고 믿는 선수들이 알고 드디어 마음에 찬양이 올라와요. 근데 어제까지 오늘 지쳐 있었어요. 너무나 지치고 영적으로 맛이 가가지고 잠자는데 갑자기 아침 일어나는데 갑자기 막 찬양이 나와요. 아주 경험될 일들이에요. 재림 직전에. 찬양하면서 온갖 뭐를 용이 막 생기는 거예요. 그리고 드디어 이제 그날 주님께서 재림하시는 거예요. 그날. 그래서 이제 본다는 거예요. 9절입니다. 자, bring forth 뭡니까? 깨어내라. Into joy. 자, 기쁨으로 함께 노래로 뭐예요? 터쳐나오라. 터쳐나와라. You waste place 뭡니까? 너 예루살렘의 헌병이 뭐예요? 예루살렘 구원의 인도 못하기 때문에요. 장소였죠? 장소야. 왜냐면 여호와께서 자비스를 위로한다는 거예요. 그가 예루살렘을 redeem, 속량하기 때문에 한 것입니다. 드디어 이제 하나님의 재림이 드디어 눈에 보여준 거예요. 드디어 87편입니다. 10절. 여호와께서 모든 nations, 모든 나라가 in the eyes, 보는 데서 자, 지구상의 모든 백성이 드디어 보는 거예요. 보는 데서 뭡니까? 당신의 거룩한 팔을 베어 드러내시다예요. 지금 이제 휴거될 때, 영계 속에 들어갈 때 드디어 모두 다 보는 거예요. 저들은 참된 신자였구나. 모든 민족 보는데 보는 거예요. 하고 알게 하는 겁니다. 자, all the ends of the earth 뭡니까? 땅의 모든 끝이 뭐예요? 끝이 뭐예요? 이것은요, 끝이라는 단어는 방방곡곡. 자, 땅의 모든 끝들이 어떻습니까? 우리 하나님의 구원을 본다는 거예요. 뭐예요? 성도들 드디어 휴거되는 거예요. 어떻게? 신령한 몸으로 휴거되는 거예요. 본다는 거예요. 11절입니다. Depart you 뭐예요? 떠나라는 거예요. 떠나라. 어딜 떠나요? 지구를 떠나. 지구를. 정말일까요? 지구를 떠나라요. 자, 놀라워요. 재림장이 재림장. 지구를 떠나라. 떠나라. 어디서? Go out. 어디서부터? From thence. 거기서. 거기 어디예요? 지구예요. 있는 곳에 떠나라는 거예요. 일반적으로는요, 뭐 일로 오라 있잖아요. 그게 아니에요. 일로 오라가 아니에요. 너 거기를 떠나. From thence. 그걸 떠나. 또 나와라는 거예요. 나와라. Touch no unclean thing. 자, 부정한 것을 많이 말하는 거 뭐예요? 부정한 게 뭐예요? 부정한 것은 불신자예요. 재림 때 불신자랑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재림 때는. 그 순간만큼은. 그때는 부정을 만지면 안 됩니다. Go out. Out of the midst of her. 뭐예요? 자, 중심부에서 나오라는 거예요. 그리고 너희를 청결하라고 해요. 너희 누구예요? 여호와의 vessel, 그릇, 기구들을 베어 나르는 자들아예요. 이게 뭐예요? 제사장이죠. 향단과 그리고 떡상과 등잔들을 대전 나르죠. 뭐예요? 구원받은 너희들아, 너희 이제 지구를 떠나. 드디어 이제 휴거예요. 이제 휴거죠. 휴거의 법을 갖는 거예요. 휴거입니다. 왜냐면 자, you shall not go out. 너는 나오지 않을 거야. With 했습니까? 서둘러 나올 필요 없어. 그런 거예요. Go by flight 뭐예요? 너 도망치 안 나와도 돼. 왜요? 떠나는데 하나님의 능력으로 떠나기 때문이에요. 떠나면서 우리 마음만 가면 되는 거예요. 내가 막 점프 점프 뛰는 게 아니에요.
빨리 올라가야 되는 게 아니고 뭡니까? 나는 서두르지 않아도 되고요. 도망치지 않아도 돼요. 어떻게 되느냐? 왜냐면 여호와께서 네 앞, 니들 앞에서 간다 뭐예요? 여호와께서 드디어 우리 앞에 등장하십니다. 뭐라 어떻게 합니까? 이스라엘께서 your rearguard입니까? 후방이에요. 우리가 들이받을 때, 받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받아준다는 거예요. 그 능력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올라갑니다. 우리 이제 받쳐져요. 우리는 신령한 몸으로 변하면서 올라갑니다. 변합니다. 치입니다. 보라, 내 종은 shall deal prudently 뭡니까? 신중하게 deal 행동하다예요. 드디어 이제 우리는요, 이때까지 맛이 갔었죠. 그리고 이제 영적 맛이 났는데 뭐예요? 그때는 우리가 정신이 차려가지고요, 굉장히 신중하게 다시 행동하려고 하는 거예요. He, 그분이 shall be, exalted, 그는 뭐예요? 그는 들던 자예요. Exalt란 단어는요, 이것은 들어 올려지다예요. 지금은 exalt란 단어가요, 지금 말로는 칭찬하다, 뭐예요? 높아지다예요. 하지만 이 당시 exalt는요, 1600년대 이거요. 이거는 들어 올려지다예요. 고어로서 exalt란 단어가. 번역도 잘했어요, 보니까요. 받들어 들려 올려서 올려지다예요. Exalt란 단어가. 근데 이제 올려집니다. 그리고 extolled. 뭐예요? 드디어 이제 막 환호와 칭찬과 높아지는 거예요. 자, 드디어 이제 육신이 올라가면서 신랑 옷을 갈아입으면서 드디어 올라가면서 드디어 많은 사람에게 영적인 칭찬 환호가 있는 거예요. 낙원에서요. 있는 것이 어떻습니까? 그리고 be very high 뭐예요? 매우 높이 올라오는 거예요. 물론 영계죠, 영계. 물론 낙원이에요. 물론 새 예루살렘이에요. 자, 이제 신랑 몸으로 높이 올라갑니까? 드디어 높이 올라가는 거예요. 영적으로도. 그리고 어떻습니까? 신령한 새 하늘 새 땅으로 드디어 진입되는 장면입니다. 실화입니다. 많은 자들이 astonished at thee. 많은 자가 너에 대해서 어리둥절한다는 거예요. 어리둥절하다. 본 적이 없거든요. 이런 경우를. 그래서 아, 이럴 수가 있나? 왜냐면요, his visage 뭐예요? 그게 뭐예요? 외관, 얼굴이에요. 자, 이제까지 그 참된 믿는 자들이요, 외관이 안 좋았어요. 왜? 믿음을 지키느라 힘들었어요. 핍박당해가지고 고통스러웠어요. 외관이 안 좋았어요. 그 외관이 so 매어둡니까? 초췌한 거예요. 누구보다, any man, 누구보다도. 자, 구원받은 그 사람이 이제까지는 굉장히 초췌하고 흉측하고 안 좋았어요. Mar, M-A-R, mar. 초췌했는데 어떻습니까? 그리고 his form, 그의 모습도 뭐예요? 인간의 아들들보다 훨씬 더 아주 초췌했어요.
왜일까요? 재림 때 믿는 자가 너무나 많은 영적인 고통과 또 핍박 때문에 힘든 거겠죠. 근데 그 사람인데 갑자기 올라가는데 신령하게 바뀌면서 올라가니까 어떤 어디서 나는 거예요. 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요, 그렇게 하면서 뭡니까? 25절에 So shall he sprinkle. Sprinkle 뭘까요? Sprinkle이요? 놀라게 하다 오번역이에요. 놀라게 하다 아니에요. Sprinkle은 뿌리다예요. Sprinkle. 그럼 이게 킹제임스가 잘못된 걸까요? 아니에요. 원어도 sprinkle이에요. 원어도. 근데 왜 놀라게 될까요? 이해가 안 되니까 잘못 번역된 거예요. 뿌리다예요. 뭘 뿌리느냐? Many nations. 많은 나라에 뿌리는 거예요. 뭘 뿌릴까요? 올라가면서 뭘 뿌릴까요? 죽으면서 뭘 뿌릴까요? 침을 뿌릴까요? 침을?
다 끝났는데 뿌릴 게 뭐가 있어.
오줌을 깔길까요? 올라가면서 오줌을 깔길까요? 눈물을 뿌릴까요? 이건 뿌리다예요. 이게 sprinkle, 이게 우리가 스프링클러, 이게 이제 잔디에 물 주는 게 sprinkle이 뿌려요. 뿌리다예요.
눈물.
몰라요. 근데 이런 것 같아요. 느낌이에요. 모든 물질들은요. 물질들은 이제 생체는 이화되면요. 뭐가 될까요? 이화되면 다 물이 돼요. 물.
우리 육체는.
우리가요, 고기 먹어도요, 다음날 다 오줌으로요. 고기도 결국은 물이 돼요. 모든 건 다 물이 돼요. 물이 최종 산물이에요. H2O가. 뭐, 당분의건, 아니면 다 물이 돼요. 그래서, 그, 오줌으로 나오는 거예요. 소화 안 된 게 나오는 거고. 그래서 혈관에 되는 게 뭐예요? 다 물 되는 겁니다. 물. 그래서 물이 땅이 안 돼요. 제가 볼 때는 이런 거예요. 우리가 현재 육체가 드디어 이제 이화되는 게 아닌가. 신령한 몸이 우리에게 들어오면서 듭니까? 이 육체가 물로 떨어지는 게 아닌가, 이 땅으로. 그밖에는 설명할 수 없어요. 뿌리다요. 물 뿌리다요. 물 뿌리다. 자, 지금 그가 아니, 물 뿌린다는 거예요. 물 뿌린다는 거예요. 어떻게? 휴거되면서. 제 신랑 몸이 지금 돌아요? 이 몸이 아니에요. 그 신랑 몸은. 이거 아니에요. 이 육체는 다 뭐야? 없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 육체가 드디어 이화되면서 산화되면서 드디어 물로 바뀌고, 그리고 물 올라오면서 드디어 밑에서 물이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이해 안 되니까 놀라게 하다가 번역한 거예요. 물론 추측이에요. 근데 맞을 확률이 커요. 아, 물론 이건 모르는 거예요. 내가 그렇게 여기는 거죠. Sprinkle. 물 뿌리다예요. 그래서 이제 만약에 뿔을 뿌리고 계시면, 자, 왕들이 그들의 입을 다문다는 거예요. 왕들은 땅의 왕들이에요. 저 사람들이 너무 놀랄 거예요. 재림 때. 물론 구서지만 영어로 보고, 영어로 보고, 영어로 보고, 영어로 보고, 영어로요. 영어로 다 봐요. 영어로요. 입을 다물 거라는 거예요. 얼마나 놀랐겠어요. 다 지옥으로 가는데. 알고 생각하십니까? 왜냐하면 그들에게 전파되지 아니한 것이 본다는 거예요. 뭐예요? 아무도 모르죠. 불신자들이 이런 사실들을. 그 보게 되는 거예요. 어떻습니까? 그들이 듣지 않는 것을 왜 그들이요? 왜요? Consider. 고려 생각하다, 염두하다예요. 와, 들어본 적이 없네요. 들어본 적이 없는 거예요. 이제 에녹이라든가 엘리야의 예수님의 승천이 드디어 보이는데 너무 리얼한 거예요. 승천이. 그래서 재림은요, 휴거입니다. 제가 과거에 재림에 와서 얘기할 때, 휴거를 말할 때, 휴거, 재림 때 있어. 그런 사람들이 이렇게 봤어요. 예, 아주 옛날이에요. 아니, 휴거 따로 있어. 재림은 따로 알고 있어요. 이 사람들이 이해했어요. 재림하면. 재림하면 어떻습니까? 재림하면 드디어 이 땅에서 다 천년왕국을 이룬다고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재림 휴거를 이용 안 시켜요. 이제 재림하시면 우리 땅에서 드디어 이 땅에서 다스린다고 생각했어요. 이 땅을 천년 동안. 아니에요. 재림하시면 모든 민족이 보는 가운데 우리가 들림받아요. 그게 휴거예요. 선생님 그때 옛날에 가르쳤는데 한 얘기 선생님이 너무 실망스럽대요. 휴거 없다니까. 그래서 재림 때 휴거돼요. 박수요. 그래서 드디어 이제 자연계는 다 사라지고 불신자 다 죽어서 다 불의 호수로 던져지고 또 현재 천국은 새 땅인 그래서 다 들어가면서 드디어 신세적으로 살게 되는 거예요. 언제? 재림 때 다 일어나는 현상들이에요. 언제? 하루 만에. 하루에 다 일어나는 하루예요. 많이 안 걸려요. 하루에 몽땅 일어나요. 물론 이 하루는 현재 하루예요. 다 일어납니다. 그래서 그때 마지막 날을 기다리는 사람들은 사실은 좀 제정신이 아니에요.
이때는 기다리겠지, 이때는. 지금은 아니죠. 이때는 기다릴 수밖에 없죠. 왜? 민자가 다 빠져나오고 더 이상 믿는 자가 들어오지 않고 참교회에. 그리고 이제 이때는 기다리지만 지금은요. 지금 복음을 전파할 때죠. 거꾸로. 전파할 때예요. 왜요? 지금 우리가 열심으로 키워가지고요. 이들 대비하는 거예요. 성들 알도록 그때 믿음 약해지 말고
편집하면 안 돼.
<laughs> 그때 마지막 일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휴거될 때 다시 그 뭐예요? 영광을 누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휴거는요, 재림은요, 더 이상 믿는 자가 없기 때문에 재림하시는 거예요. 원리가. 이해되시죠? 재림하시는 이유는요, 전파 때문에 오는 거야. 믿음이 있습니다. 마지막에 되면 온다고 생각해요. 그 첫 번째 말씀이에요. 더 이상 구원이 안 되니까 오시는 게 휴거, 재림이에요. 안 되니까. 그러니까 뭐예요? 대환란이 앞에 있는 거예요. 휴거 전에. 재림 전에. 대환란 드디어 다 떨어지고 드디어 더 이상 아무도 구원이 안 되니까 그래서 오셔가지고 우리를 막을 내린 것이지, 복음이 다 소멸 다음에 많을 때 오시는 게 아니에요. 이건 잘못된 기독교 정설이에요. 말도 안 돼요. 냅두면 정도 뭐하러 재림하시겠어요? 그래서 이제 재림 때는 거꾸로 아무도 참교에 오지 않으니까, 아무도 이 복음을 믿지 않으니까, 그러니까 이제 하나님께서 노아 때처럼 그럽니다. 그러고 있습니다.